안녕하세요, 크롤스윔입니다. 자, 초보 때 수영을 어떻게 하면 빨리 늘 수 있을까요? 자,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자, 수영 오 일 차인데 풀 연습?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발차기를 시키더라도 좀 다르게 시킵니다. 자, 보통 초보 때 킥판 잡고 발차기 많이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봐야 할 차이점은 뭘까요? 자, 뒤에서 쫓아오면은 빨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발차기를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힘 빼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자, 발목 유연성이 굉장히 안 좋아요. 잘 안 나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연 빨리 차는 게 도움이 될까요? 자, 발차기, 발목 유연성이 좋지 않다면은 그냥 뜨는 느낌으로만 눌러줘서 살살 눌러줘서 다리가 가라앉지 않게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안 나가도 괜찮아요. 뒤에서 미친 듯이 따라오지 않는 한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리가 가라앉지 않게 가볍게 발목 스냅으로만 거의 물을 눌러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보면은 이 고관절에 힘을 빼는 게 아마 가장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자, 목이 뻣뻣하면은 머리를 들고 킥판 잡고 발차기 하는 것보다 머리를 숙였다가 호흡할 때만 드는 게 가장 좋아요. 머리를 계속 들고 발차기 하면은 조금 힘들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또 킥이 무겁지 않게 연습했다면 또 어떤 연습이 있을까요? 자, 비트킥 연습을 하는 건데요. 어, 초보자, 초보 때 비트킥 해도 되나요? 뭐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풀브이 끼고 발목 스냅으로 두 번 차는 거, 두 번 차고 멈추는 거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자, 이 비트킥을 차는 이유는 어, 풀을 마스터한 다음에 그 풀에다가 킥을 섞으려고 하는 거예요. 안 나가도 괜찮아요. 그냥 뜨는 느낌으로만 유지하면 돼요. 그냥 따당 이렇게 가라앉지 않게만. 보통 초보 때는 발차기로 해서 자유형을 나간다고 생각하는데 발차기로 나가면 힘들기 때문에 발차기는 적게 차고 풀로만 나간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킥은 비트킥만 차고 이제 풀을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자, 이 영상은 어, 자유형 비트킥 배우기 전이긴 한데요. 자, 우선은 봐야 될 점이 호흡할 때 자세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초보자에게는 이 호흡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숨 참고만 연습을 시켜놓고 나중에 이제 섞거든요. 근데 여기서 호흡할 때 문제점이 뭐냐면 어깨 골반을 끝까지 못 버텨요. 여기서 바로 돌아가요. 어깨 골반이 손을 던지면서.
손이 입수할 때까지 어깨 골반을 약간 버텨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호흡 시, 호흡하는 시간도 짧을 수밖에 없어요. 바로 돌아가니까. 그나마 이제 이 회원님이 버티는 능력이 있어요. 그나마 가라앉지 않게 머리를 많이 들지도 않고 가슴도 들리지 않게 만들고 있어요. 자, 하지만 이 부분을 좀 집중 교정해서 연습을 한다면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핀을 신고 자유형을 한번 시켜봤는데요. 좀 더 핀의 추진력을 받아서 여유있게 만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조금 급하긴 하지만은 어깨 골반을 확실히 눌러주고 손 입수할 때 반대쪽 어깨 골반 이렇게 열어주죠. 자, 아직은 좀 급한 게 보인데요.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핀을 빼고 속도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만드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라앉아도 괜찮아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자, 누르고 밀고 누르고 밀고. 이 몸이 안 가라앉게 만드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초보 때 가장 이게 어려워요. 지금 하체가 가라앉아 있죠? 이 하체가 안 가라앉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 호흡할 때 머리가 살짝 상체가 뒤로 젖혀지면서 가라앉을 거예요. 팔도 옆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깨가 들리면서 나오니까 좀 가라앉죠. 팔 돌릴 때 손끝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제 물을 밀면서 어깨가 들리는 거거든요. 자, 핀 신고 다시 한번 비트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좀 더 여유가 있죠. 급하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여유를 느끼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누르고 밀고 누르고 밀고. 자, 아까보다 어깨가 조금 덜 들리는데 아직도 호흡할 때 어깨 들리면서 나옵니다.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여기서 봐야 될 점은 호흡할 때 어깨 골반을 충분히 버텼냐 못 버텼냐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호흡하고 난 다음에 손이 누르고 나서 롤링. 자, 여기서 어깨 골반이 내려가죠. 그래야지 호흡할 때 머리가 쉽게 돌아갈 수 있어요. 자, 누르고 따당. 이게 눌러주는 동작이 중요한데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눌러주는 동작을 굉장히 잘했어요. 눌러주고 따당. 비트킥 박자도 얼추 잘 맞죠? 자, 당길 때 따당. 자, 자유형이 완성되려면은 풀을 완성시켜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에다 풀부이 끼고 이렇게 풀 위주로 연습하면 좋습니다. 이게 킥을 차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킥을 같이 찼거든요. 자, 풀 한번 볼까요?
자, 풀이 완성되면은 빨리 해도 어느 정도 잘 나갈 거예요. 이제 단점이 사실 저는 먼저 보이긴 하는데 그 단점은 천천히 보완하면 괜찮을 거예요. 자, 이, 이 친구가 이제 수영한 지 오 일차 됐을 텐데요. 처음부터 완벽할 수 없지만 뭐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다면은 어, 충분히 늘 수 있기 때문에 그 연습 과정이 있어야 성장할 수 있어요. 자, 그 과정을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